안녕. <laughs> 짜잔. <laughs> 오빠는 없잖아. 오빠 이거 보여준 건데 나.
아, 그래?
아.
이거 보여준 거 아니야?
아, 맞다. 오늘 우리의 커플티.
프레시. <laughs>
프레쉬. 티 하나로 flex 했지 뭐야. <laughs> 오늘은 배드민턴 치러 가고 있어요.
프레시.
Flex 플래시?
프레시, 프레시.
집 근처에 공원이 있다고 해가지고 가보려고. 날씨가 좋구만. 일단 신사 근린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. 우리 이거 아까 뿅 하면서 하는 거.
아, 그럴까?
내가 할 수 있을까? 하나, 둘, 셋. 뿅! <laughs> 우와.
몰라서 다시 타야 될 것 같은데?
아, 힘들어. 아, 아니 무슨.
네가 말하는 곳이 여기니?
아, 여기 좀 나쁘지 않네.
여기서 치자고?
아니, 이제 평지잖아. 아, 공원이 아니고 산인데? 야유의 악몽. 우연히 발견한 배드민턴장. 여기 아니겠지?
여긴 아니야.
아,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오늘. 한 폭의 그림이구만.
일로 내려가면 있다는 거지.
그런 것 같아. 오, 배드민턴장이 있어요.
또 있어.
어, 뭐야? 뭐야? 뭐야?
형 뭐야?
저 무슨 일이야?
식수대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?
얘 뭘까? 이거 아웃이야?
뭐 뿌리려고 해봐야 의미가 없어요. 근데 뭔 화장을 한다 그래. 좀 심각하단 거야?
어.
어, 그게 쉬운 줄 아나? 그런 거나 얘기해라, 니도. 나한테 맨날 막 운동도 못하면서 배드민턴도 안 치고.
<laughs>
아, 더워. 아, 시원하다.
살 것 같네. 오빠 다음에 한 시간 넘게 치자.
음.
머쓱. 아, 머쓱해 나.
음. 좀 해라, 머쓱 좀.
<laughs> 바빠?
응?
바빠?
무슨?
달아. 오랜만에 노망 통닭. 어? 아니, 이게 단데? 양이 엄청 많다. 맞지? 이거 뭐 먹어? 오빠 캐시하네.
피곤해서 가는 거 아이가? 그거 보다 피곤해서 갈 것 같은데.
나 지금 후반전에 집에 갈까 생각 중이야.
오빠 어때? 맛있어? 부담스럽겠다.
저러면 엄청 부담.
아니, 그 뭐냐. 승부차기 하는데 너무 불쌍한 거야. 쟤 스물한 살인가 두 살일 텐데. 어?
축배를 들었다. 축배를 들었다.
어떡해? 아니 도대체 우리 뭐 먹었다고 이렇게 얼굴이 빨간 거야? 이해할 수가 없어. 아, 이 대일이다, 이 대일. 내일 나쁘지 않지. 뭐라노, 뭐라노.
우크라이나가 이 대 일일걸.
아니다, 우리나라 이 대일이다. 미친 사람.
계속해서 백 퍼센트 다 패스가 연결될 수는 없어요. 우크라이나. 자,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이천십구 피파 유이십 월드컵 결승전 대한민국과 우크라이나의 경기는 우크라이나가 삼 대 일로 우리 대한민국을 누르고 우승컵을 가져갑니다.
아.
자, 우리 선수들이 오늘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정말 잘 싸워줬고요.
어, 그동안 너무 우리 선수들 최선을 다해준 것에서 다시 한번 더 감사를 드립니다.
네, 덕분에 꿈을 꾸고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